안녕하세요, 야들멍입니다. 이번 영상은 슈퍼마리오 3D월드 여섯 번째 지역 쿠파 군단의 폭탄 전차 진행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자, 출발합시다. 우선 이번 판은 폭탄을 잘 던져야 별들이랑 스탬프를 먹을 수 있습니다. 폭탄으로 맞추면 자동인데 실패했다면 수동으로 해줍시다. 자, 첫 번째 별 위치입니다. 폭탄을 잘 조준해주세요. 두 번째 별 위치입니다. 폭탄으로 과일을 부셔주면 됩니다. 이 폭탄이 중요합니다. 여기서 던져주세요. 세 번째 별 위치입니다. 자, 스탬프 위치입니다. 이제 보스를 만나러 가봅시다. 보스는 패턴이 빙빙 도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조금 기다려주면 이 친구가 어지러워할 때 때려주세요. 이제 편히 깨시면 됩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